자, 임대차 3법이 집주인한테 불리한 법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집주인은 계약 갱신을 거절할 수는 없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자, 임대차 3법이 시행이 되면서 집주인도 그리고 세입자도 모두 혼란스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죠? 임대인 입장에서 계약 갱신 이거 거절할 수 있나요? 없나요? 어떻습니까, 전문가님?
네, 이것도 거절할 수 있습니다. 일단 결론을 말씀드리면 거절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조건이 여러 가지가 붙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가 그 세입자분께서 2회 이상, 그러니까 이게 연속으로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예를 들어서 1월 달에 연체를 하거나 이게 미납이 되고 2월, 3월 달에 집세를 낸 다음에 4월 달에 이거를 미납하거나 이제 연체가 됐을 시에는 1월과 4월, 그러니까 연속하지 않더라도 회차로 두 번째 회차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집주인이 계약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 기존에 계약을 할 때 이걸 거주 공간으로 쓰겠다라고 계약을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를 뭐 어떤 스튜디오로 쓴다던가 아니면 여기 뭐 도박장이나 아니면 기존에 계약하던 계약 내용과 다른 용도로 쓰게 된다면 이것도 집주인이 계약 갱신에 대한 거절 사유가 되고요. 또 하나는 내가 그 세입자가 재임대를 줬을 때, 그러니까 친구나 지인에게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내가 부득이하게 못 살게 됐으니 나는 나가서 살고 그 임대료를 내가 받을 경우가 이제 이게 재임대가 되는데 이 재임대인 경우에도 이제 집주인이 알게 되면 이것도 계약 갱신에 대해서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애매하긴 한데 그 파손 상황입니다. 이거는 지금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이게 좀 세부 내용이 안 나와 있어서 그런데 기존에 원래는 세입자들이 거주하다가 생기는 어떤 파손이나 불편 상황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변기가 막혔다거나 아니면 세면대가 막혔다거나 뭐 벽지에 어떤 곰팡이가 내가 관리를 잘못해서 세입자가 관리를 잘못해서 이런 파손이나 훼손이 생겼을 경우에는 그냥 세입자들이 고쳐서 계속 거주를 하면 됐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세입자가 고쳐서 산다고 할지라도 이걸 파손으로 본다라고 하면 집주인이 갱신을 거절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보완책, 조금 더 디테일한 보완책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집주인과 세입자가 어떤 합당한 보상, 그러니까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죄송한데 임대 이 갱신을 내가 이어갈 수가 없으니 이사 비용 정도는 내가 주겠다. 그러니 조금 집을 비워달라고 했을 때 세입자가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이사 비용을 주게 되면 내가 집을 비우겠습니다라고 이제 두 분이 합의하에 집을 비우게 된다. 이렇게 되면 뭐 관계가 없는데, 예를 들어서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일방적으로 이사 비용이다라고 하고 뭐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송금을 한 다음에 나는 보상을 했으니 내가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일방적인 보상은 계약 갱신 거절 사유가 되지 않기 때문에 합의하에 이루어진 보상에 대해서는 이제 계약 갱신의 거절 사유가 되고요. 뭐 만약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 재건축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한 어떤 멸실, 그러니까 철거 상황이 된다. 그러면 집 자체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이제 계약 갱신이 뭐 자연스럽게 거절될 수가 있고요. 이제 요즘에 조금 그 논란이 많은 그 어떤 거절 사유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게 임대인의 직접 거주입니다. 그러니까 직계 존비속이 내가 거주를 할 테니 아니면 내 아들이, 내 조카나 내 손자가 거주를 할 테니 집을 비워달라라고 해서 이게 실질적으로 집주인들이 와서 거주를 하느냐, 이제 이것 때문에 논란이 좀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이제 임대인이 직계 비존속까지 거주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임대인의 이제 어떤 계약 갱신 거절 사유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